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여기는 지금 여주 일송콘도입니다. 저 파우제 다이어트 캠프 2박 3일 나왔어요. 자, 지금 막 도착했고요. 이제 시작으로 인바디를 재러 갑니다. 인바디를 이제 설치하기로 했거든요. 굉장히 쉬워요. 자, 플레이스토어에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laughs> 설명해 주세요.
자, 인바디 설치를 하는데요. 휴대폰에 들어가셔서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2번 ALFIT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요거를 검색을 하셔서 이제 설치를 해주세요.
네. 하고 난 다음에, 네. 네.
그러면 이제 초기 화면이 나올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요 밑에 인바디 설치를 해서 요 초기 화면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회원 가입을 하셔야 돼요.
네.
근데 회원 가입을 하는데 여기에 보면 로그인이 아마 바로 뜰 거예요.
되게 쉽게 되어 있네요, 진짜. 네. 네.
근데 여기 회원 가입에 터치를 해주세요.
아, 회원가입에 터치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회원 가입을 하실 때 저희가 일률적으로 통일을 했어요.
네. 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휴대폰을 또 바꾸잖아요.
네. 네.
그러면 나중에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다시 다운받았을 때 회원 가입을 했으니까 로그인을 하셔야 되니까 영문으로 A, 그 다음에 본인의 휴대폰 뒷자리 네 자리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네이버 컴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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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밀번호는 1, 2, 3, 4, 5 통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사용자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네.
여기에 남녀, 그 다음에 성함, 그리고 본인의 생일, 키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다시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나면 자, 인바디 여기에 이제 알겠습니다 라는데 전부 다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장치를 검색하게 되면 이게 본인의 블루투스로 연결돼 있어요.
네.
그래서 선택을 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요 인바디가 페어링을 완료했습니다. 체중계에 올라가세요 하고 아마 문구가 뜨실 겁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체중계로 올라가시면 되는데 중간에 끊어졌어요.
네.
그러면 다시 요 위에를 선택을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게 끝인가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트레킹하러 나왔습니다. 다이어트 캠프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걸어야죠. 뒤에 지금 보이는 게요, 예, 남한강이요. 너무 좋죠. 비가 오니까 <laughs> 너무 신나요. <laughs> 네, 어릴 때 이거 비 맞고 내가 걸어다니는 바로 그 생각이 아주 생생하게 나는데요. 완전 좋아요. 자, 저 그러면 슬슬 걸어가면서 살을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이쁘죠? 비 오는데 이렇게 걷는 것도 괜찮은데요. 아주 제대로 걸어가면서 다이어트도 하고 하루하루 좋아 보이죠? 네, 아주 돌아볼 데도 많고 아주 캠프로 돌아다니기 딱 좋아요. <laughs> 자, 그러면 열심히 노력해서 살을 더 빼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좋아 보이시는데 여기 오셨어요.
네, 저는요, 여기 와갖고 17kg 감량을 했어요.
와, 진짜예요?
이게 너무 좋아요.
와, 대박이다.
예, 뭐 여러 군데 이 질병도 많이 좋아지고, 예, 저는 너무 대박이에요.
오, 오.
<laughs> 여러분들도 여기 힐링 캠프에 오셔서 모두들 원하는 꿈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와, 지금 아주 생생한 <laughs> 경험 후기인데요. 와, 그럼 저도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분명히 뺏을 수 있으십니다.
<laughs> 네.
네.
30일 사용하시면 전달 문제 내가 갖고 있어요. 여기서 30일은 굶어 죽는다는 게 그 얘기예요. 30일 사용
네, 오늘 하는 일정 다 마쳤고요. 여기가 지금 숙소인데, 아, 너무 좋아요. 뒤에 지금 강 보이세요? 비도 오고 운치 있습니다. 힐링하기 진짜 딱 좋아요. 오늘 예, 피곤했던 일정 다 마치고, 예, 아주 아늑하게 푹 쉬고, 그 다음에 내일 일정, 예, 소화할 생각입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중간중간 배고프면요, 이렇게 사탕도 먹게 되어 있어요. 궁금하시죠? 자, 네, 배고프지 않아요. 괜찮아요. <laughs> 네, 캠프 동안에는요, 계속 뭘 먹느냐, 이걸 먹게 되어 있어요. 짜자잔. 네, 이거 먹으면서 제가 다이어트 성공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어디를 가냐면요, 바로 세종대왕릉, <laughs> 예, 영릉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예, 산책하고 <laughs> 그 다음에 또, 예, 오후에 일정이 준비되어 있어요. 푸르르고 되게 좋죠. <laughs> 걸을만 합니다. <laughs> 네, 여기가 영릉 재실이에요. 너무 멋있어요. 사진 찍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좋은데요? 진짜 좋은 거 발견했어요. 보여드릴까요? 와, <laughs> 저도 지금 처음 봐요. 이쁘죠? 이쁘죠? <laughs> 그러면 이제 계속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실이 곳곳에 있네요. 아, 볼거리도 좋고 너무 좋아요, 진짜. <laughs> 보기만 해도 힐링 되시죠? 와, 너무 편안하고 새소리에다가 막 풀냄새에다가 진짜 제대로 힐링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
다 집으로 갈까요? 다른 데로 갈까요? 대부분 산속으로 들어가요. 다 산속으로 다 공기 좋은데 땅 이렇게 밟고.
네, 드디어 2박 3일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자, 최후의 승자를 가려야 되는 날이 왔네요. 자, 바로 그 시간입니다. 어느 분이 이기셨을까요, 과연? 자, 5kg 이상 감량하신 분들 1등입니다. <laughs> 세 분 뽑는다고 말씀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행운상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예, 도전이 아름답습니다. 도전상도 있고요. 무엇보다 이제 이 캠프 정리하면서 저는 계속 이게 먹어야 되는 <laughs> 먹방러잖아요. 계속 이렇게 먹으면서도 유지가 될 수 있는, 네, <laughs> 좋은 아이템을 제가 추천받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이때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